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스포티지 사 세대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스포티지 사 세대 일 점 칠 트렌디 등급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육 년 유월 이고 먼저 후드와 앞범퍼, 앞그릴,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십칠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네, 깨끗합니다. 뒷 휠 상태 깨끗하고 뒷 타이어 트레드, 네, 마찬가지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공간, 네, 깨끗이 비어 있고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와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문콕 없이 깨끗하고 운전 조수석 휠 타이어 상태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오만 육백삼십일 킬로미터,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네, 씨디 플레이와 오디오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에어컨 공조기 지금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십일 볼트 시가잭 두 개와 aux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고 네, 스마트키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Stop and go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 경사로 저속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은 트립 컴퓨터 메뉴 버튼 들어가 있고 측면에 계기판 조명 밝기와 네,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투 채널 블랙박스, 네, 전원 빠져 있고 시트, 네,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천칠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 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더 뉴 스포티지 일 점 칠 디젤 트렌디 등급, 어, 신차 출고할 당시에 이천이백오십삼만 원, 어, 판매됐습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디젤 엔진 유로 식스고 칠 단 디씨티 미션 들어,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인치 기본 휠, 알루미늄 휠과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고급 직물 세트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선택 품목 같은 경우는 Snow White Pearl, pearl 같은 경우는 팔만 원 추가되어 있었고, 내비게이션 칠 인치 후방 카메라 팔십팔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삼만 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어, 스마트키 사십구만 원, 인조가죽 시트와 일열 열선 삼십사, 스타일업 등급 같은 경우 칠십사만 원, 스타일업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에 어, 엘이디 디알엘과 엘이디 안개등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도권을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십육 년식 일 점 칠 트렌디 등급 총 열한 대 검색됩니다. 어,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 어, 천이백이십, 천이백이십만 원 수원 도이치모터에 제시되어 있고, 키로수 가장 많은 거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흰색 경기도 안산 팔백구십 지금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 짧은 거 십육 년 십일월 등급 사만 팔천 킬로미터 수원 도이치모터에 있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 어, 엘이디 안개등과 사고 엘이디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일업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사만 칠천 킬로미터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면 사만 칠천 킬로미터 렌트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근데 단순 교환은, 어, 후드와, 어, 도어, 도어 판금, 앞 휀다 판금, 라지터 소프트 교환이 있습니다. 교환 세 개와 판금이 세 개 있습니다. 세부상 깨끗하고, 그래서 판매가격 천이백이십, 오만 오천 킬로미터 회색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트렌디 등급 천칠십만 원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오만 오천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아틀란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십칠 인치 휠, 음, 용도 이력 없고 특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깨끗한 차량. 성능 올량호 어, 천칠십, 육만 오천 킬로미터 검정색 천이백 경기도 양주에 있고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경기도 수, 수원 에스케이브이원 천오백. 음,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천오백이면 음, 트렌디 등급 치고는 높은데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단순 교환, 어, 뒷도 하나 있습니다. 천오백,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천이백이십, 마찬가지로 십일만 오천구백구십, 파란색 같은 경우는 천구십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팔백구십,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 사고는 없고 단순 교환, 음, 하나 트렁크 리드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 팔백구십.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 공육삼오 번 차량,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음, 휠은 십칠 인치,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멍청한 거야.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 무교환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 팔백오십 올림하겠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가장 많은 거 팔백구십, 십육만 킬로미터. 네, 이상으로 올뉴 스포티지 일 점 칠 디젤 이천십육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